안녕하세요.
샌베차노.
저는 코이카 단원 정종선이고요.
저는 코이카 단원 서명원입니다. 오늘은 이제 코이카 봉사단 우리 공통지원 물품이 왔는데 이 과연 박스 안에 무엇이 있을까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.
일단 뜯어보겠습니다.
자, 오, 꽉꽉 차있는데 먼저 큰 거부터 할까요?
어우, 좀 많이 있네.
짜잔! 하얀 나라 모기장이래요. 몽골이 보통은 모기가 없는데 여름에 강가에 근처에는 모기가 좀 있어요. 아마 여기 강 근처에 있으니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또 저희 코이카 단원이라고 소개하기에는 딱 좋을 것 같은 약간
다음, 이거 뭐라고 하나요? 코이카? 이거 이름 아시는 분? 깃발?
깃발?
코이카 깃발.
집에서 걸어둘 수 있는,
집에 걸어놔도 되고 깃발이 다섯 장 있어요. 안에 필터가, 자, 물을 정수할 수 있는 통이 있고, 아, 여기 안에 필터를 넣고 물 넣고 따르면은 정수가 되나봐요.
그리고 필터는 한 박스당 세 개씩 이제 네 박스 열두 개가 있습니다.
아무래도 몽골이 석회수, 석회물질이 있어가지고 그걸 정수해서 먹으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.
네.
다음은 짜잔, 구급함. 구급함 안에 보면은 음, 파스, 빨간 약 있고요.
뭐가 많은데요? 와,
거즈도 있고, 음, 타이레놀도 두 통이나 있어요.
면소재랑 버무리도 있네요.
왕파리, 왕파리 끈끈이. <laughs> 왕파리 끈끈이가 왜 구급함에 있는지 잘 모르겠지만 몽골도 약간 벌레가 좀 있어가지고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
체온계,
밴드도 두 개 있고, 또 짠, 온열 매트.
소화제. 뭐, 이거 특이하게 세탁기 사용 가능이라고 되어 있네.
음, 몽골이 지금 추우니까 이거 깔고 자면은 따뜻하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.
음.
손전등, 손전등.
아, 등산할 때 쓰던 약간 그런 손전등하고 약간 비슷한 것 같은데?
오, 줌 기능 있대요. 아, 이거 그거 알아요? 별 볼 때 손전등 이렇게 하면은 되게 잘 찍혀요.
어떤? 아, 진짜요? 나중에 한번.
나중에 갈 때 꼭 필요하고, 그 다음 이제 전자 호루라기.
네. 아,
아무래도 위험 상황일 때 몽골 사람들이 덩치도 커서 남자도 위험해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잘, 잘 챙겨, 잘 들고 챙겨서 가고,
네, 잘 유용하게. 기능은 이제 후레쉬랑 모기 퇴치제도 있나 본데?
누르면은
보니까 유에스비도 있는 것 같은데? 아, 충전 단자.
음, 음. 아, 이거 건전지가 없이 유에스비로 충전해서 쓸 수 있대요. 자, 다음은 코이카 안전장비로 창문 경보기. 문에 설치하고 문이 열릴 때 소리가 엄청 크게 날 거예요. 제가 예전에 한번 써봤는데 창문이나 문틀에 끼워서 사용할 수 있어요. 세 개, 창문 경보기가 세 개 있고, 다음은 우산. 음.
어, 어, 어?
자, 우산 있어요. <laughs> 우산이 있고, 몽골에 비가 잘 안 오긴 하는데 비 올 때는 또 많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.
<laughs> 아, 됐다.
근데 여기 사람 특징상 우산을 잘 쓰, 쓰고 다니지 않으셔서 아마 우산 쓰면은 좀 주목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.
음. 아,
그래도 비 올 때 우산 쓰고, 다음은 마스크.
네.
너무 째째하게 하나만. <laughs> 요새 코로나 때문에 많이 마스크가 필요한데
에이, 여기 여러 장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?
누가 봐도 한 장인데 이거. <laughs> 아, 몽골에서 지금 코로나가 많이 유행, 여기도 유행하는데 공공장소에서 마스크를 안 쓰면은 과태료를 묻는다 그래요. 그래서 나갈 때 꼭 쓰고 다니고.
아, 네, 꼭 쓰고 다녀야 될 것 같아요.
다음은 엽서.
한국을 생각나게끔 하는 엽서.
이 기관 선생님 그런 분들한테 선물로 줘도 될 것 같고, 고퀄리티 엽서가 있고, 자, 이제 마지막으로 음, 저희는 한국을 대표해서 나왔으니까 저기죠.
음, 아,
태극기. 이렇게 큰 거 한 장,
작은 거 한 장.
이렇게 하나가 있어요. 어, 거꾸로죠? <laughs> 음, 반대.
그리고,
한국 사람 아닌가요? <laughs> 이렇게 이렇게.
그리고 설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밑에 받침대 같은 것도 있습니다.
이렇게 저희 코이카 공품 물품을 한번 소개해봤고요. 어, 굉장히 유용한 물건들이 많이 있어요. 일 년 동안 사는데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고,
다음에 올 이제 코이카 해외 봉사로 올 사람들도 물품 뭐 받으실지 약간 궁금해 하실 텐데 이걸 보고 약간 도움이 살짝 됐으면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.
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빠이르테!
알때.